피해자는 있는데 가해자는 없는 현실. 오히려 피해자 탓을 하는 병원 측과 사회. 간호사들은 이제는 달라져야 한다고 외칩니다.
기계가 아닙니다. 마치 고인이 뭔가 문제가 있는 사람이었던 것처럼 이것을 단순히 개인의 일로 축소하려 합니다. 어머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잔인하다고 하십니다. 자신에겐 보물 같은 아이였는데 그런 아이를 떠나보낸 것도 모자라 왜 내가 내 아이가 이상한 게 아니라는 걸 내가 해명하러 다녀야 하느냐고 하십니다. 이상한 것은 선욱 간호사가 아닙니다. 이상한 것은 멀쩡한 아이를 죽음에 이르게 한 병원입니다.
직장 내 괴롭힘은 개인, 특수직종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 곳곳에 퍼져 있습니다.
두려웠던 게 과연 이게 간호사 선생님들께서 활동하시는 영역만의 문제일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쩌면 전반적으로 사회 구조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권력형 갑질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훗날 제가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 어떠한 생활을 할 때 저도 그러한 처지에 들어가지 않을까, 저도 그러한 처지에 처해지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한국 사회 전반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어, 어떤 위계가 있고 그 위계를 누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한 이런 불공정성은 항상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벼랑 끝에 몰린 근로자들. 오늘도 우리는 괴롭힘으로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데리고 일하는 내가 가슴이 터져. 이 같은 싸들고 들어가서 반은 죽여놔야 되는 거예요.
나 같았으면 너 바로 거기서 때려 죽였어. 아주 그냥 죽여버리겠다고. 어디서 또 말을 바꿔, 이씨. 지금 앞에서 내가 안 그랬어, 너한테? 어?
꺼내고 지금 이따위 얘기를 해? 니네 좋아하는 거잖아, 법으로 하는 거. 어? 인터넷으로 떠드는 거 신나게 떠들어. 같은 회사라고.
참거나 퇴사하거나 해결책은 정말 없는 걸까요?
왜냐하면 결국에는 그 괴롭힘이라는 것 자체를 지금 뭐 현행법적으로 규제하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괴롭힌다라는 것 자체가 뭐 증거들을 대려면 될 수 있긴 하겠지만 사실 그런 막 딱 괴롭히고 있다라는 것을 밝히기가 어렵기 때문에 사실 괴롭힘에 대해서 뭐 제재를 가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상황이죠.
정부는 직장 내 괴롭힘을 규제할 방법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무방비 상태에 놓인 이들을 더 이상 방치해둬서는 안 됩니다.
괴롭힘의 어떠한 그 논리에서 보면 한 명의 자살이 있는 조직, 그 조직 있죠? 거기는 완전히 병든 조직이에요. 그 사람 하나가 죽은 게 중요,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죽게끔 놔두는 그 조직은 굉장히 병든 조직이라서 이 병을 회복해야 되는 특단의 대책들을 세워야 해요.